You're so good, but not for me. Don't try to be a person
아.
이거 한 번에 해야 되는데.
You're so different.
어.
우리 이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짠! <laughs> 오늘은 레 키우제 로쏘 디 몬탈치노 이천이십일 빈티지로 해서 마셔보도록 할게요. 원래 비 오는 날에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마시면은 진짜 좋은데 이제 저희 언니랑 둘이서 같이 가볍게 마실 거여서 제가 평상시에 좋아하는 레 키우제 로쏘 디 몬탈치노 마셔볼게요. 엄청 섬세하고 더 여리여리해져가지고 지난달에 시음을 했을 때도 인기가 엄청 좋았었어. 음.
와, 색, 색이 엄청, 색도 이쁘다.
향이 진짜 좋아. 음. 한 잔 받으세요.
네.
그래서 왜 비비는
맛있어.
음.
그냥 마셔봐.
엄, 엄청 부드럽지. 딱 먹었을 때 느낌이 부드럽고 되게 벨벳 같고 되게 맛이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지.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지나면 와인이 더 화사해지면서 향 같은 것도 더 잘 느낄 수가 있고, 우리는 지금 큰 잔에 해서 마시고 있어가지고 이제 공기하고 접촉하면서 와인이 이제 더 이제 숨을 쉬면서 맛이 더 좋아지지. 음, 음. 그래서 토스카나 지역을 가장 대표하는 뭐 삼 대 와인을 뽑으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끼안티 클라시코, 끼안티 클라시코 리세르바 요런 와인들을 말할 수가 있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라고 해서 이태리 와인 중에 가장 장기 숙성하는 와인. 최소 의무 숙성을 한 사 년 정도 한 다음에 출시되는 와인이라고 보면은 돼. 어, 세 번째는 이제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라고 해가지고 이 와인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는 뭐 이제는 조금 많이 알려지긴 했는데 나도 한 십팔 년 전에 처음 이태리 가서 마셔봤던 와인이었는데 이것도 이제 토스카나를 대표할 수 있는 세 번째 와인에 이제 속하는 그런 와인이야.
음.
그래서 얘네들이 품종이 다 동일해. 근데 그 지역에 따라서 품종 이름이 조금씩 변형이 되기는 하거든. 그래서 끼안티 클라시코 같은 경우는 산지오베제라는 품종으로 해서 만들고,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로쏘 디 몬탈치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이 조금 굵다고 해서 산조베제 그로소라고 해서 만들어져. 그래서 그로소가 약간 이제, 이제 좀 그로소, 이제 뚱, 이제 뚱뚱한 사람한테 그로소, 어, 이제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장기 숙성을 할 수 있게 그런 좋은 조건이 갖춰져 가지고 그렇게 장기 숙성을 할 수 있는 와인을 만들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에서는 또 프루놀로 젠틸레라고 해서 이제 산조베제랑 똑같은데 그 지역에서는 이제 프루놀로 젠틸레라고 해서 이름이 조금씩 바뀌어서 그렇게 불려지고 있어.
아, 영어 이런 글래머
이제 한국에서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를 비디엠이라고 부르는데 내가 봤을 때 한국에서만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
아, 아 줄여서.
어, 이태리 현지에서는 비디엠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
아,
어, 그냥 브루넬로라고 한다든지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라고 해서 불려지고 있는데, 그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 숙성용 와인이어서 이태리 와인을 수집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좋은 와인들. 그래서 뭐 바롤로나 바르바레스코, 아마로네, 그리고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같은 경우에는 장기 숙성이 가능한 와인이어서 이렇게 수집을 하는 경우에 내 셀러에 넣어놨다가 숙성을 한 다음에 마시기에 참 좋은 와인이고, 로쏘 디 몬탈치노 같은 경우에서는 한국에서는 세컨 와인이라고 많이 부르기는 해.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의 세컨 와인이라고 하는데 이태리에서는 세컨 와인이라고 하지는 않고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장기 숙성용 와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로쏘 디 몬탈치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하게 데일리로 마시기 좋은 와인이라고 해서 이태리 토스카나 지역에 가면 로쏘 디 몬탈치노 같은 경우에는 그, 그다지 비싸지도 않고 데일리 와인급으로 해서 토스카나 지역에 유명한 뭐 스테이크 있잖아. 피오렌티나라든지 그런 스테이크랑 같이 마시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레드 와인이지. 와인 같은 경우도 좀 가볍고 산미도 적당히 있고, 그리고 뒤에서 약간의 부드러운 엘레강스한 그런 탄닌도 잘 느껴지고 해서 소고기하고 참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와인이야. 따랐을 때 향을 맡았을 때 느낌은 조금 닫혀져 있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글라스에서 우리가 swirling을 하고 하면서 와인 자체가 굉장히 되게 많이 화사해지고 향 같은 경우도 더 복합적으로 느껴지고, 나는 약간의 이제 허브 향이라든지 민트 향 같은 경우도 느껴져서 와인이 굉장히 신선한 느낌이 들어. 음. 이런 허, 허브 아로마가 진짜 좋다.
느껴지. 음.
음.
네, 그게 좋지.
음. 이 와인이 입안에 들어갔을 때도 되게 신선하면서도 되게 깔끔하고 피니쉬도 어느 정도의 부드러운 여운을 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고 또 계속 입에 조금 쭉쭉 들어가는 스타일이고 그래서 나는 음 좋아.
네, 잘 맞네요. 그래도 이태리 포도에서 마시는 것도 다른 데서랑은 진짜 다른 것 같아.
음.
그래서 들여온 와인들도 다 좋고 보관도 워낙 잘하고.
그치, 보관이 엄청 중요하지.
음, 보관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손님들이 이제 가끔씩 놀러 오시긴 하는데 오면은 금방 가세요. 왜 가냐면 <laughs> 추워서.
맞아, 너무 추워. 지금도 여기.
그래서 여기의 온도는 거의 셀러의 온도랑 동일해서 야, 하지만 와인을 위해서 이제 고객님들이 집에 딱 가지고 가서 드셨을 때 이 신선함을 느끼셨으면 좋겠어.
지금도 너무 추워요. <laughs> 네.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와인샵을 하기 시- 전에는 항상 업장에서 호텔에서 레스토랑에서 근무를 하면서 손님들이 오셨을 때 와인을 맛있게 드실 수 있게끔 내가 직접 핸들링을 해드리고 온도도 다 맞춰드리고 와인도 오픈을 해서 언제 드시면 다 좋겠다라는 걸 그런 핸들링을 직접 해드리기는 했었는데 와인샵은 그거를 해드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와인을 최대한 적정한 온도에서 잘 보관을 하고 또 회전도 잘 되게끔 해서 고객님들이 구입을 해서 가셨을 때 집에서 정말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나는 온도 유지라든지 회전에 되게 많이 신경을 썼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정말
근데 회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자주 오지만 새로운 와인들이 있어요.
음. <laughs> 항상 이제 응.
<laughs> 자주 오지만.
우- 우리가 고기를 사건 과일을 사건 간에 어쨌든 간 신선해야지 맛이 좋잖아.
확실히. 맞아, 맞아.
어, 그런 것처럼 와인도 음식하고 우리가 항상 똑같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도 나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 음. 아, 그리고 되게 많은 분들이 이태리 와인 전문 샵을 왜 하느냐, 왜 이태리 와인만 파느냐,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
처음에.
그래서 뭐, 일단 첫 번째적인 거는 내가 이제 이, 와- 이 일을 시작했을 때부터 나는 이태리 와인 그리고 커피, 나 예전에 바리스타도 했었잖아.
맞아.
스무 살 때 바, 커피도 하고 이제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근무하면서 이제 이태리 음식이 되게 매력적이고 해서 아, 이태리라는 나라에 꼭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와인에 계속해서 접하다 보니까 와인이 나는 너무 맛있는 거야. 이태리 와인이. 그 산미가 참 좋더라고. 또 음식하고 먹었을 때 이태리 그 와인이 음식하고도 정말 잘 어울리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나, 내가 와인 공부를 앞으로 계속해서 쭉 하고 싶은데 나는 이태리라는 나라에 가서 정말 와인 공부도 하면서 이태리의 그 다양한 와인들을 마셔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태리로 유학을 가게 됐지. 알잖아. 언니랑 같이 이제 비자 하러 대사관에 갔더니 어, 지금까지 이태리에 와인 유학을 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고. 요리나 성악, 뭐 코스메틱 그러고 막 의상 그런 공부하러 가는 사람은 있는데 그렇게 와인을 하러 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비자를 해주기 어려우니까 프랑스 대사관으로 <laughs> 가라고. 정말 나는 포기하지 않고 난 무조건 이태리로 가겠다 해가지고 이태리로 이제 이천오 년도에 갔지. 내 나이가 이제 그때가 스물한 살, 스물두 살 그때였는데 이제 가가지고 와인 공부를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와인도 배우고 문화적인 것도 많이 배우고 견문을 어린 나이에 많이 넓힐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가장 바랬던 이태리 와인의 그 다양함을 직접 체험을 할 수가 있어서. 어, 내가 어린 나이지만 이제 리스트를 보면서 와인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어, 학교를 다니면서 와인을 맛보면서 내가 와인을 tasting하는 그 훈련을 계속 꾸준히 받은 거잖아. 거의 삼 년 동안 그런 훈련을 받으면서 나의 이런 tasting하는 그런 능력이 향상되었다는 게 나는 기뻤지. 어, 소믈리에로서. 그 무엇보다도 시험에 합격을 했고 <laughs> 이렇게 일을 할 때는 즐겁기는 했지만 나는 언젠가는 꼭 이태리 와인만 전문으로 하는 무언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음. 내 마음속으로 내가 항상 꿈꾸고 있었고 나는 항상 내가 꿈꾸고 생각했던 게 정말 백 퍼센트 이태리 와인만 전문으로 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해야겠다. 어, 없었어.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어? 그 여기 이제 여기도 오픈하고 나서도 막 그런 물어보는 사람도 되게 많죠.
응.
다른 와인도 같이 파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많고, 뭐 수입 업체에서도 같이 팔면 안 되냐 그럴 때도 단 한 번도 흔들린 적은 없었어.
그치. 응. 그거 없었지. 왜냐면은 거래처 같은 데나 이제 와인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왜 열 개를 팔 수 있는데 여섯 개만 팔려고 하느냐 그런 말도 많이 했었고, 그냥 나를 되게 어리석은 사람 취급을 많이 하기는 했었는데 나는 내가 어리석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즐거운 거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확실히 내가 그 사람들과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나는 항상 생각을 해. 어.
그 이태리 와인만 파는 특색이 있어서 그래도 이렇게 이태리 포도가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치. 그, 그 덕분에 좋은 분들도 진짜 많이 만나게 됐고, 생각보다 그리고 이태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
맞아.
응.
맛있는 것도 많고.
응. 근데 쉽게 생각하면 돼. 그 맨 처음에도 왜 이태리 와인만 하느냐 했을 때 이태리 음식만 파는 이탈리안 레스토랑도 있지 않느냐 전문으로.
음, 그치.
프렌치 레스토랑 있고 이탈리안 레스토랑 있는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지.
응. 오.
그러면은 다 이해, 아, <laughs> 아, 이제 양대훈 소믈리에하고 나하고 같이 이제 우리 쏨냥쏨냥이라는 채널도 만들었고 이렇게 채널을 보는데 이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생각보다 많이 궁금한 것도 많이 여쭤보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분, 부분들이 참 좋더라고.
어, 한 번에 이해가 되는데? 한 번, 그러니까. 그런데
근데 우리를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우연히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보시다가 아, 저 사람은 누군데 이런 거를 할까 막 그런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그냥 내가 어떻게 와인을 시작하게 됐고 그래서 어떻게 어디 가서 이렇게 공부를 했고 이런 부분을 이제 조금씩 말씀드리는 것도 나는 더 신뢰감을 <laughs> 드릴 수 있고 해서 더 좋을 것 같아서. 음. 어쨌든간 언니와 함께 로쏘 디 몬탈치노를 <laughs> 함께 마시면서 이런 얘기를 하니까 너무 좋다. 음.
그러니까 비 오는 날.
음. 비도 촉촉히 내리고. 저희 언니가 저 힘내라고 한마디 해준대요. <laughs> 우리 언니가 아이? 아이여서 부끄러워요. 카메라 앞에는 못 나오고.
목소리만.
목소리로. 음.
어, 이제까지 이태리 포도도 크게 잘 성장시키고 있는 것처럼 쏨냥쏨냥 유튜브도 어, 더 크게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짠.
오. 소리 되게 잘 났어.
Please forget my number.